네, 배우 모델 활동하고 있는 안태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작년까지는 학원에서 배우기만 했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올해 1월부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. 근데 이제 배우하고 모델 하게 된 계기가 참 정말 단순하고 의의가 없는데, 제가 좀 운동 좋아하고 좀 와일드한 성격이라서 이게 립 서비스를 잘 못해요. 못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연기를 하면 좀 더 부드러워지고자, 그래서 립 서비스도 잘하고 일반 사회생활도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연기를 시작했는데, 모델은 늙으면서 좀 더 멋있게 늙고 싶어서 제대로 된 자세, 이 바른 자세로 늙고 싶어서 또 모델은 <laughs> 하게 됐고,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완전 취미, 정말 완전 아무 생각 없는 취미로만 했는데 너무 재밌어서 <laughs> 점점 공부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점점 빠져들고 있습니다, 지금. 전에는 IT 업계 회사 대표, 지금도 뭐 하고 있지만, 기존 직업은 제가 한 30년 가까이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좀 시작해서 종사는 한 35년 종사했고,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매너리즘이 와서 재미가 없죠. 재미가 없고 아무 감흥이 없고 그냥 뭐 그래서 이제 골프 치고 스키 타고 레포츠에 빠지고 뭐 이렇게 하다가 해외여행 많이 다니고 하다가 이제 우연찮게 시작했는데 너무 재밌어요. 진짜 너무 재밌고, 카메라 앞에 서서 다른 사람을 연기하는 것도 재밌고, 그리고 또 남들이 잘한다고 하니까 <laughs> 활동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촬영도 많이 하고 있고, 막 여기저기 불러주시고 계시고, 또 제 얼굴에 저도 몰랐는데 여러 사람들 캐릭터가 존재한다고 피디님들이나 자꾸 말씀을 해주시니까 이런 배역 저런 배역 다 잘 어울린다고 얘기해 주시고 하니까 칭찬 들으면서 더 재밌는 것 같고 그러고 있습니다, 지금. 회사는 지금 요즘에 경기가 원체 안 좋아서 IT 업종이 경기를 직접적으로 타는 업종이거든요. 쉽게 말하면 일반 고객 회사에서 지금 직원들 급여도 주기 쉽지 않은데 누가 컴퓨터를 교체하고 소프트웨어를 교체하겠어요. 그러니까 이제 발주가 안 나오는 거죠. 경기가 안 좋으면. 그래서 이제 IT 업계가 힘들긴 힘든데, 그래도 저희들은 기존에 이제 대기업 위주로 납품했고 하니까 직원들이 기본 이런 직원들이 다 하는 편이라서 제가 이제 관여할 일이 거의 없어요. 신규 영업이나 신규 매출이 있어야 되는데 경기가 안 좋아서 <laughs> 그런 게 별로 없고, 그래서 한다면은 저는 지금 욕심이 이제 영화나 그 장편 영화죠. 상업 영화. 그 다음에 일반 TV 드라마 쪽에 욕심이 점점 생겨가지고 그쪽으로 더 출연을 하고 싶다. 그쪽으로 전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조금 말씀하신 대로 두려움도 있어요. 전업을 하면 또 생계형이 되지 않을까 <laughs> 이런 두려움도 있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예. 네. 그 지금 활동을 남들 일반 기준으로 보면 제가 활동을 많이 하는 편이더라고요. 다른 뭐 연기 같이 배우던 동기분들이나 이런데 뭐 선배님들이나 이게 얘기를 들어봐도 선생님들한테 얘기를 들어봐도 활동 많이 하는 편이다. 그리고 뭐 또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하니까. 그런데도 이 업계 자체가 아시다시피 좀 열악하잖아요. 뭐 유명해지면은 상위 뭐 1%, 2%, 5%까지는 뭐 상업 영화나 일반 드라마의 한 조연까지는 그나마 이제 생계에는 문제가 없을 수도 있는데 일반 뭐 단역이나 뭐 이미지 단역이나 이런 활동은 거의 옛날 급여에 비하면 뭐 몇십 분의 1도 안 되니까 그래서 고민하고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장편 상업 영화나 일반 TV 드라마의 조연이라도 해보고 싶던 그쪽으로 이제 가고 싶다는 이유가 수익적 측면도 있죠. 있고 또 제 연기 실력을 더 늘리고 싶은 욕심도 있고, 그 다음에 그럼으로써 이제 선순환이 돼서 국민들이 또 뭐 관객들이 알아봐 주시는, 그냥 지나가다가 저 사람 영화에서 봤는데 한번 본 것 같은데 이 정도 얘기만 들어도 일단은 첫 번째 목표는 달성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이제 모델이나 배우의 꿈을 쫓아가신 그 분들은 일단 뭐 외모나 이제 일반 사람보다 좀 특출하신 분이 많아요. 보니까 연극영화과를 간다든가 뭐 이런 분들은. 그리고 그런 분들이 이제 직간접 경험이 약하죠. 사회에 대한 직간접 경험이 약할 수밖에 없고. 왜 그런가 하면 연기랑 모델링 자체도 이게 사회거든요. 사회를 표현하는 거거든요. 그죠? 갑자기 우주인 연기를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은 일단은 내가 사회에 존재하는 아빠, 아저씨, 뭐 사채업자, 뭐 변호인, 검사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게 그 배우와 모델의 역할인데, 그러려면 사회를 많이 경험한 사람이 그거를 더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더 뛰어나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제가 이렇게 연기를 하면 그 배역에 맞는 얼굴이 자꾸 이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자꾸 바뀐다고 뭐 그런 칭찬을 듣고 있습니다. <laughs> 뭐 저는 지금까지 뭐 후회를 그 시간적 여유가 아직까지 뭐 3년이 지났다든가 이런 건 아니니까 무지 재미있고 막 흥분되고 막 가슴도 떨리고 이 카메라 앞에 어떤 촬영이든지 한다고 하면은 막 떨려요. 하여튼 그 도파민, 아드레날린도 분비되는 것 같고, 그래서 무지 좋은데 아직까지 후회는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저는 좀 특출한 성격이에요. 일반 항상 0.1%, 0.001%에 존재하는 성격이기 때문에, 그래서 내가 뭘 하고 싶다 이러면 무조건 합니다. 그리고 그 골프든지 뭐 스키든지 그 분야에서 0.001% 안에 들 때까지는 미친 듯이 합니다. 하루에 뭐 12시간씩, 뭐 15시간씩 연습해요. 뭐 모든 운동, 레포츠든지 간에. 연기도 마찬가지죠. 그러니까 이거를 딱 하고자, 아, 재밌네? 이런 생각이 딱 들 때 순간적으로 이 연기 연습도 제가 하루에 한 10시간씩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좀 다른 동료들 비해서는 수준이 빨리 좀 올라가고, 제가 생각해도 이제 한 달 전에 연기한 동영상하고 지금 연기하는 동영상, 물론 또 한 달 뒤에는 또 지금 동영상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뭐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뭐 다른 분들하고 기준이 안 맞겠지만 어차피 욜로라는 말도 있잖아요. 뭐 한번 살다 죽는 인생인데 <laughs> 하고 싶은 거 확 하고 죽어야 후회가 덜하지. 막 끌려다니다가 어차피 죽을 때 후회를 더 많이, 많이 하지 않을까? 뭐 그런 생각 때문에 저는 하고 싶은 거 무조건 합니다. 미친 듯이 합니다. <laughs> 네, 저는 색깔 있는 배우, 어떤 연기에 배역에 몰입하는 배우, 요즘에 뭐 브이로그란 말을 많이 쓰던데, 아, 그 배역에는, 아, 이 사람은 진짜 그 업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 생각 드는 브이로그 같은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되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열심히 하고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네, 앞으로 상업 영화나 TV 드라마에서 <laughs> 저를 꼭 보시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어서 오세요. 네, 편하게 앉으세요. 야, 김대리, 차는 꼼꼼하게 잘 봤지? 1500? 그래, 욕 봤다. 아이고, 사장님 워낙 잘생겨가지고 내가 특별히 신경 좀 썼습니다. 요즘 그 차 가지고 이 가격에 반도 못 받아요. 내가 신경 좀 썼어. 아, 나 참. 요즘 누가 자동차로 2천만 원까지 대출해 줍니까? 나니까는 그지.
사장님, 우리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? 이 새끼 이거 칼만 안 들었지. 순 날강도 새끼네? 이거 이렇게 생각하시죠? 아, 쫄지 말고. <laughs> 대부분 다 그래. 근데 사장님, 나도 남는 게 없어. 아, 회사 불려야지. 직원들 월급 줘야지. 아, 저 전주들 이자 줘야지. 아, 나 참. 이제 알겠지? 똥 찍어.